마르지 않는 샘, 아낌없이 주는 나무. 새날을 시작하는 광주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6년 2월 18일 사순절 첫 번째 날인 제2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시작하며 찬양과 함께 조용히 기도드리십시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오늘의 성서 일과입니다. 구약 요엘 2장 12절에서 17절, 이사야 58장 1절에서 12절, 시편 51편 1절에서 17절, 신약 고린도후서 5장 20절에서 6장 10절, 복음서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6절과 16절에서 21절, 그중 요엘 말씀으로 묵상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지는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재의 수요일입니다. 재의 수요일은 사순절의 시작을 알리는 날로 부활절 전 40일 동안 회개의 성찰을 여는 문 같은 날입니다. 그런데 날짜를 세면 부활절 이전으로 재의 수요일이 46일 이전입니다. 왜냐하면 40일의 주일이 포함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재의 수요일 예배에는 이마에 재를 바르거나 뿌리는 전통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그리고 어디로 돌아가는지를 돌아보게 하는 행위입니다.
제의 수요일은 사순절의 첫날입니다. 사순절은 단순하게 절제하는 기간이 아니라 예수님의 고난의 길을 묵상하고 자신의 삶을 정직하게 돌아보며 하나님께 방향을 트는 시간입니다. 이 기간에는 금식, 절제, 기도 나눔이 강조됩니다. 제의 수요일에 우리는 함께 요엘서를 묵상합니다. 요엘서는 여호와의 날에 대한 책입니다. 요엘 1장과 2장에서 두 가지의 시는 여호와의 날의 다양한 측면을 보여줍니다. 먼저 1장은 과거의 여호와의 날에 대한 것으로서 요엘은 최근에 메뚜기 떼가 이스라엘을 황폐하게 했던 재앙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메뚜기 떼를 묘사할 때 애굽에 임했던 여호와 날 여덟 번째 재앙이 생각나게 합니다. 다만 이번에는 메뚜기 떼가 이스라엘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엘은 장로들과 제사장들을 불러 백성들을 회개와 기도로 이끌도록 한 뒤 자신 역시 다른 모든 제사장들과 함께 회개합니다. 2장에서 요엘은 다른 여호와의 날을 선포합니다. 이번에는 과거가 아닌 미래, 즉 예루살렘에 임한 재앙과 관련이 있습니다. 요엘은 또다시 밀려오는 메뚜기 떼를 우주적 군대의 모습으로 사용해서 설명합니다. 메뚜기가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 기사와 용사처럼 행진하며 지나는 곳마다 모든 것을 파괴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해가 어두워지고 땅이 흔들릴 때 요엘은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냐 말하며 다시 한번 백성들에게 기도와 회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그는 옷이 아니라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요엘은 회개가 문제에서 벗어나기 위한 보여주기식 행위로 전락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관심은 행위가 아니라 그의 백성이 이기심과 죄악을 멈추고 변하는 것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은혜롭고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은혜가 크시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그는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음에도 그들을 어떻게 용서하셨는지를 인용하는데, 그 이야기를 통해 요엘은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그의 분노와 심판보다 더 강한 것을 배웠던 것입니다. 이제 그는 제사장들을 이끌어 행동으로 회개하고 백성들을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의 수요일입니다. 주님 앞에 우리를 조용히 드리는 사순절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시간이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우리가 주님의 형상을 가지는 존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존재에 대한 열망. 최초의 부르심으로 삼라만상을 움직이도록 만드신 오 하나님, 제게 은혜를 베푸시어 존재를 갈망하는 소원을 갖게 하소서. 이 거룩한 갈증은 하나님이 주셔야만 품을 수 있습니다. 이 갈증을 통해 저희는 대양에 이르는 통로를 찾게 됩니다. 존재에 대한, 그 원초적 에너지에 대한, 인간 존재의 원초적 안식에 대한 이 거룩한 열망을 제게서 앗아가지 마소서.